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니티와 뒤끝서버를 이용해 가지고 게임 정보 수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뒤끝베이스, 게임 정보 관리, 게임 정보 수정 이 페이지를 참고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게임 정보 수정은 타인의 정보를 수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본인 정보만 수정이 가능한 거고요. 게임 정보 수정은 한 개의 row에 대해서만 가능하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게임 정보 관리, 데이터 관리, 테이블 선택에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이게 하나의 row예요. 이렇게가. 그래서 한 번에 하나의 row에 대해서만 수정이 가능하다. 만약에 내가 다섯 개의 row, 이렇게 다섯 개의 row에 대해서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총 5번의 요청을 하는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param 객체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param에 들어있는 value가 dictionary이고 dictionary value가 클래스인 경우에는 이것을 참고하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크립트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여기 backend game info 스크립트에서 public void onClick game info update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param 객체를 만들고 이 param 객체에 스코어라는 키에 9999라는 값을 입력을 해놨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뒤끝과 유니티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으려면 파라미터 객체인 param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param 객체를 만들어서 여기에 키와 값을 넣어준 거죠. 변경하려는 데이터 값이 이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backend.gameinfo.update, 이게 이제 게임 정보를 변경하는 코드인데요. 첫 번째 매개 변수로는 테이블 이름, 그리고 두 번째 매개 변수로는 변경하려는 데이터의 indate 값을 여기다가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indate 값이 있죠. 저는 지금 이 정보를 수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ate 값으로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준 거예요. 또는 게임 정보를 이제 유니티로 불러왔을 때 inDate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개 변수로 param 객체를 이렇게 전달을 했고요. 그 결과가 이제 return object 타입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brew.isSuccess가 true이면 수정 완료 라고 debug log를 남겼고요. 만약에 에러가 발생을 했다 라면 하면 어떤 에러가 발생을 했는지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에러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죠. 이 페이지를 가시면. 자, 그럼 UI 작업을 해볼게요. 그 게임 정보 변경이라는 버튼을 만들고 방금 만든 함수를 클릭 이벤트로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로그인을 하시고요. 게임 정보 변경, 수정 완료라고 떴죠? 그럼 이제 콘솔 창으로 가신 다음에 F5를 눌러서 페이지를 갱신하시고 다시 보시면 스코어에 9999라는 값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